환자들이 이 제일 궁금한 거는 그럼 막 호르몬 양성에서 엄청 오래 살고, 아, 그러니까 오랫동안 치료하고 이러다 보면 이 약을 도대체 언제까지 쓰냐, 이거 되게 <laughs> 질문이 많을 것 같은데, 어, 보통 어떻게 설명하나요?
진짜 선생님들도 그러시겠지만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잖아요. 근데 뭐,
아, 우리 저 다른 위암이나 이런 데서는 이런 설명 잘 안 해도 됩니다.
아, 그래요? 네.
예.
<laughs>
쓰다가 나빠지니까요.
예.
이거는 언제까지 이거 해야 되냐고, 내가 칠 차만 하면 되냐고, 내가 팔 차만 하면 되냐고, 육 차만 자꾸 세요. 근데 전이성 유방암에서 항암제만을 쓰고 있다고 볼 때 중단하는 기준은 딱 두 개예요. 병이 나빠지거나, 그러니까 내성이 생겨서 병이 나빠지거나 아니면 독성이 심해지거나, 그 두 가지 이유 외에는 별로 없다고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독성이 너무 심하면 중단해야죠. 그러다 보니까 기준 자체가 영어로 until progression, 그냥 진행 시까지인 거예요. 그래서 조금 끌고 가는 기간이 많습니다. 그래서 하다 보면 같은 약으로 삼 년, 사 년 하는 분도 있어요. 아주 드물지만. 네.
그러니까 특히 이제 그래도 호르몬 양성 같은 경우에는 뭐 삼, 사 년 쓰는 게 그 독성이나 이런 측면에서 보면 쓸만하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그런 거는 문제 없는데, 이제 세포 독성 항암제는 독성 문제 때문에 그만큼 쓰는 게 그렇게 쉽진 않을 것 같고, 그죠?
그쵸. 예.
어느 정도 부작용이나 아니면은 부작용이 견딜만 한 수준으로 효과까지 유지되면은 언제까지고 계속 쓰는 게 이득이다라는 거죠.
네. 근데 그 부작용이 사실 우리가 누적 부작용이 큰다는 건 알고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아까, 아까 케이스 클레오파트라 trial에 근거한 퍼제, pertuzumab, trastuzumab, taxane 할 때 그렇게 세 가지로 보통은 한 여덟에서 아홉 사이클 정도까지를 하고요.
음. 탁센?
그 다음에 taxane을 빼줍니다. 그리고 나머지 두 개의 항체만 가지고 until progression이거든요. 네.
클레오파트라는 헐투 그 여왕 이름이 아니고요.
양성. <laughs>
어, 헐투 양성 유방암, 전이성 유방암에서 일 차 치료 요법으로 아까 얘기했던 그 pertuzumab, trastuzumab, 탁센의 이,
임상 연구의
임상시험.
임상시험, 어,
이름이죠.
네.
임상시험 이름을 얘기하는 겁니다. 어쨌든 그 연구 결과에 따라서 이 삼제요법 쓰다 보면은 탁센이 이제 신경 부작용 같은 게 올 수 있고 이래서 그걸 중단하고 뭐 이렇게 쓰는 경우가 있다 이거죠.
네네. 이제 유지요법 쪽으로 넘어가는 것 같아요.
음.
폐암도 그렇지 않나요?
폐암 나중에 얘기하죠.
네. <laughs>
폐암은 전에 얘기했죠. <laughs>
<laughs> 네, 하여튼
폐암도 그러는 경향을 보이죠.
네.
네, 그렇죠.
음.
예.